이쪽으로 좀 밀어야 되지 않아?
어, 그쪽, 아니, 가운데다 놔둬도 돼. 가운데다 놔둬.
이거 뜨거울까 봐.
어, 어, 빠방. 와우. 음, 자, 일단 부채살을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부채살. 때깔 좋은 부채살. 짜자잔. 와우. 여기는 구워서 바로 먹는 바로바로 고깃집입니다. 늦으면 못 먹어요. 구워지는 즉시 바로바로 먹어버릴 겁니다.
이제 없는 거?
소금간 저기 참기름 살짝 찍어가지고.
이렇게
음.
아, 네.
<laughs> 귀여워.
엄마, 엄마, 엄마.
응.
응. 봐봐.
응. 아이고, 귀여워. 아, 귀여워.
나 이거 얼굴 가려서는.
응? 얼굴 가려?
어.
네 뚱뚱한 얼굴 이미 다 뭐 공개가 다 됐는데 뭐. 어? 왕살, 왕알사탕 두 개 입에 물고 있는 그 볼살. 어?
왜 이거?
안 찍어. 나 지금 고기 찍고 있잖아 지금.
엄마한테, 엄마한테 보여주려고 내가 지금.
음. 엄마한테 보여줘.
어?
응.
엄마한테 저기 저기 싹쭈. 엄마한테 보여주려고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에, 찍어.
아, 엄마가 먹으면 녹화해놓고 보게.
엄마, 내가 찍은 거 있어. 원래지?
어. 아, 귀여워.
해봐. 해봐. 서연아 빨리.
아, 귀여워.
어?
야. 아, 귀여워. 응.
이렇게 찍은 거 있잖아.
그게 다야?
아니.
그럼
유튜버의
발버둥도 치는 거야?
아.
어? <laughs>
릴스 영상이야?
아니, 아니.
봤어,
나바바라바. 안 돼! 안 돼!
다시 해봐 다시. 라바바라바 야발라바 히야 해봐.
얼굴 가려.
그래, 모자이크, 모자이크, 모자이크.
아빠가 해줄게 모자이크 처리.
힘을 내봐봐. 소리를 질러봐. 내가 라바라바 라바라바. 힘을 내봐봐. 소리를 질러봐. 다같이 라바라바라바라바라.
그게 다야? 어? 그게 누구 건데? 누구 노랜데 그거는?
그냥 그냥
너무 내복 입고 있잖아. 일로 와.
아, 왜 저래? 은돌이 원래.
연기 나잖아.
자꾸 나왔다. 자꾸 연기가.
문을 열어놔서 그렇습니다. 문을 열어놔서.
진정해, 진정해.
어, 엄마 나 봐봐. 엄마 나 봐봐.
<laughs> 봐봐, 봐봐. <laughs> 민규, 민규 닮았다.
됐어, 대성이.
민규.
민규 같아?
어, 아니 없어.
어.
어.
저봐. 민규, 민규 같아. 어.
민규랑 닮았어, 서연이.
어.
피, 피, 피.
그런 말 하지 마.
니 민규랑 진짜 똑같이 생겼어, 서윤아.
민규랑 닮았어.
어. 봐봐.
야, 남매라고 해도 돼.
이거 봐.
둘이 남매라고. 오히려.
야, 진짜 머리 긴 민규라니까?
오히려 더 민, 민규 남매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